올해는 천안함 피격 사건 십오 년이 되는 해입니다. 장병 마흔여섯 명이 전사했는데요. 이들을 기리는 십오 주기 추모식이 평택 해군 이 함대에서 엄수됐습니다. 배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두 동강난 선체, 갈갈이 찢겨져 내부가 훤히 보입니다. 십오 년 전 삼월 이십육일 백령도 인근 해상에서 북한 잠수정의 어뢰에 침몰된 천안함. 승조원 백네 명 가운데 마흔여섯 명이 전사했습니다. 천안함 사십육 용사를 기리는 추모식이 해군 이 함대에서 엄수됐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유가족과 참전 장병, 해군과 국가보훈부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. 국화 한 송이를 바치고 향을 피운 후 고인을 추모합니다. 사십육 용사가 새겨진 동판을 어루만지는 유가족. 끝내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옵니다. 해군은 전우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적 도발 시 철저한 응징을 다짐했습니다.
새로 부활한 신형 천안함을 비롯한 이 함대의 함정들은 그들의 거룩한 희생이 절대 헛되지 않도록 주어진 임무를 완수할 것이며 적의 도발 시에는 강력하게 응징하여 전우들의 한을 반드시 풀어주겠습니다. 그대들의 혼이 서려 있는 서해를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. 추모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
해군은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서해 수호의 날 안보 결의 주간으로 정하고 장병 특별정신교육과 안보 사진전을 열었습니다.
되기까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
평택 해군 이 함대 사령부에 있는 천안함 기념관은 사전 견학을 신청하면 둘러볼 수 있습니다.
이어서 해군.
Btv 뉴스 배상민입니다.